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ABC 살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네, 제가 지금 녹화를 하고 전에 또 다시 하게 되는데 갑자기 이게 문득 생각나는 거예요. 마크를 못 가시는 분들, 네, 엄마한테 딱 말했어요. 엄마, 내가 그러니까 여튼 내가 친구들이 마크를 잘해서 나도 마크 잘하고 싶어. 마크 할래! 하면은 엄마가 일단 잔소리꾼 엄마들의 말씀은 이렇습니다. 야, 이놈의 새끼야, 니는 공부도 안 하고 무슨 게임을, 에이, 공부나 이 새끼야. 착한 엄마들은 이렇습니다. 그래, 깔아주는 대신 공부 열심히 하렴 하고서는 돈을 내주죠. 근데 첫 번째 말한 것처럼 못 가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허락을 못 받아서. 그런 분들을 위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유튜브에 들어간다. 댓글로 예, 뭐 계속. 첫 번째, 유튜브에 들어간다. 구성대 영상. 일단 보고 싶은 것부터 일단 많이 본다. 북한 최신게임 재밌겠다. 나중에 보도록 할게요. 어디 보자. 이거 스솔인가? 아, 스솔 방송 오랜만에 나중에 또 찍을까? 죄송합니다. 자, 두 번째, 검색에 들어가는데요. 자기가 까고 싶은 버전을 냈다가 친다. 마크라고 친다. 그 다음에 뭐였더라? 그래. 1.0. 지금 제 현재 버전입니다. 잠만, 이렇게 치면 안 된다. 링크 설명란이라고 쳐야 된다. 세 번째, 설명란에 있다고 나오는 영상에 들어간다. 아래 표시 버튼을 누른다. 일단 그 전에 고마우니까 좋아요를 누른다. 그 다음에 본다. 어디 보자. 본다. 네, 들어가서 다운로드를 누르고 간다. 이렇게 하시는 겁니다. 그러고 보니까 1.0.3 나 업데이트 해야 돼.
최신 버전 1.0.4가 나왔어요, 여러분. 근데 나온 걸로 들은 게, 그 다음에 버전을 업데이트 하시려면 나한테 있는 개떡 같은 낮은 버전을 삭제할까 말까. 아, 마크 아까운데 이거 그냥 삭제해버리. 아, 어떡하지. 마크야, 너 1.0 삭제해버린다. 확인. 유튜브에 들어가서 아까 똑같이 검색을 한다. 설명란이 있다는 걸 본다. 뭐야 이거. 아래 버튼을 누른다. 들어간다. 이런 요상하고 괴상하게 뜨. 아유 이거 아유 또 로딩. 아무 와이파이 잘 되진 않네. 야, 이거 우리 집 와이파이 원래 잘 돼. 아니 왜 영어로 돼 있냐고. 아, 한국어를 안 사랑하셔 이 분들. 번역하세요. 빨리 번역하세요. 번역하는 대신 또 로딩이 필요하다. 그때 잠을 잔다. 번역이 됐는데. 야, 번역해 빨리. 번역을 할 때까지 낮잠을 잔다. 닥치고 다운로드 버튼을 누른다. 네, 다운로드 중인가? 궁금할 거다. 그럼 다시 파란색 글씨를 누른다. 안 들어가지면 또다시 한번 누른다. 그럼 이렇게 나온다. 그럼 또다시 한번 누른다. 이상하다. 이거 왜 이렇게 깔기가 어려워졌지? 그리고 기다린다. 계속 기다린다. 그러다 보면 언젠간 뜨겠지? 누른다. 파일 바꾸기를 누른다. 아이, 왜 이렇게 오래? 아니! 그러면 다운로드 표시가 뜬다. 54초 남았냐? 야, 1분! 이, 가면 갈수록 길어진다, 저거? 아니. 그럼 남은 40초 동안 잠을 잔다.
언제까지 해야 하나 기다린다. 8초! 2초! 2초 남았어! 2, 1. 야, 왜 안 돼? 야, 2, 1. 야, 3, 2, 1. 됐다. 누른다. 그러면은, 왜 안 떠? 저기요? 또 다시 누른다. 아, 이거 깔한다. 뭐 계속 깔아, 이씨. 아이, 아이, 거야, 이씨. 짜증나. 뭐 계속 이렇게. 하신다. 답답하다, 애들, 진짜. 또다시 다운로드 버튼을 누른다. 위에 있는 버튼을 누르면 또다시 깐다고 나온다. 다시 한번 누른다. 아, 진짜 이 페이지는 진짜, 야, 대박이다, 이건. 사람 빡깔나게 하네. 될 때까지 계속 다운로드 버튼을 누른다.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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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 하다 보면 렉이 걸린다. <laughs> 아, 짜. 혹시 될지를 모르니까. 아, 야, 뭐, 야, 뭐하니? 왜 이래. 아이씨. 아, 해봐. 괜히, 아이, 쟤 괜히 삭제했어, 이씨. 필요 없어, 이 개똑같은 사이트. 아이. 필요 없어, 필요 없어. 아이. 비켜. 진짜 설명, 이런 순수한 분들의 앱에 들어간다. 뭐야, 1.3, 링크 공유. 그래, 링크 공유. 공유 뭐, 이거 왜 아래 안 뜸? 그럼 또다시 아래 버튼을 누른다. 야, 버튼을 누른다. 그 마인크래프트 링크를 또다시 깔려고 들어간다. 그럼 또 이상한 사이트 나오겠죠, 여러분? 아이. 나 돌아갈래. 응? 야, 뭐야, 이거. 아니, 이거 유튜브로 가. 여튼 제가 가르친 방법대로 하는데, 이런 순수한 분들 사이트에는 들어가시면 안 되는 이유가, 그냥 사이트로 다운로드가 아니라 <laughs> 어떻게 되냐면은 이렇게 그러니까 스토어로 이동이 됩니다. 이런 왠지 고수, 방송 고수들 같은 왠지 이런 분들. 예. 그러면 다운로드 링크 또다시 누른다. 아, 뭐 뻔하지 뭐. 에, 뭐야? 또 돈 내야 되겠지? 돈 내는 건 바로 취소한다. 야, 진짜 이거. 오! 이렇게 떠야지만 정상이다. 미리 보기 없으면 바로 다운로드 버튼을 누른다. 아, 기모리. 바이러스 검사? 그냥 다운로드 버튼을 누른다. 다운로드를 시작한다. 다운로드를 시작합니다. 그럼 뜬다. 다운로드 중을 기다린다. 드디어 1.0.3인가? 어? 계속 안 깔린다. 난 빡깔란다. 빡깔라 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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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다시 본다. 야, 나 이거 방송 좀 있으면 끝났는데. 나 이거 15, 10, 나 이거 12분, 12분, 13분까지야 이거. 야, 빨리 빨리. 좀 빨리 야, 짜짜 뭐. 자, 내 소원이야 진짜. 지금 21분 6초 찍었어. 빨리! 여태까지 계속 기다리는 중. 갑갑하다. 다시 한번 들어가 본다, 사이트에. 다운로드 중이구나. 응? 다운로드 중이구나. 아, 짜증나네. 여튼 다운로드 끝날 때까지 2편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뿅.